자, 이번 시간에 지금 음운의 변동 부분 들어가겠습니다. 자, 하나의 음운이 다른 음운과 지금 이렇게 결합할 때 환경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 달라지게 되는데, 자, 이걸 우린 음운의 변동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어떤 특정한 음운이 어떤 환경, 어떤 특정한 환경에서 이게 음운이 어떻게 되는 거야? 바뀌는 걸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종류에는 지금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먼저 교체는 하나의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현상이고, 자, 탈락은 음운이 사라지는 것. 자, 그 다음에 없던 음운이 새로 생겨나면 이게 첨가가 되고요. 자, 그냥 두 개의 음운이 합쳐져서 하나의 새로운 음운으로 줄어들게 되면 축약입니다. 자, 이때 탈락과 축약의 차이점은 뭐냐? 탈락은 아예 그 음운의 소리값이 사라져버리는 것이고, 거기에 비해서 축약이라는 것은 자, 기역과 히읗이 만나서 키읔이 됐다면, 자, 이때 키읔의 소리값 안에는 기역의 소리값도 히읗의 소리값도 그냥 남아있어요. 그러면서 하나의 음운으로 줄어드는 거니까 그래서 축약과 탈락은 좀 다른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자, 교체 보시면, 자, 설날인 경우에, 자, 요거를 지금 똑같은 걸 써놓고 나서 지우면 좀 빠르다고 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자, 설, 설, 그 다음에 알, 알까지는 똑같이 지울 수 있죠. 자, 그럼 바뀐 거는 뭐가 바뀐 거야? 자, 니은이 리을음으로 바뀌었단 말이죠. 자, 이런 것이 바로 교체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음화가 일어났네요, 지금. 자, 먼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설명을 할 건데, 자, 국어에선 그 음절의 끝에서, 음절 끝이니까 받침 부분이겠네요. 받침에서 기역부터 이응까지, 그리고 보통 가느다란 물방울 이렇게 암기를 하는데, 자, 일곱 개의 자음만 발음이 되는 것. 자, 이것을 우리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봅니다. 그럼 나머지 자음이 음절 끝에 오게 되면 이 일곱 개의 자음 중에 하나로 바뀌어서 발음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교체가 되는데, 자, 아랫부분의 예문에 보시면 지금 빛, 빛, 빛. 자, 지금 시옷, 그 다음에 지읒, 치읒. 받침이 다릅니다. 자, 이런 경우지만, 하지만 다 발음을 할 때 우리가 뭘로 발음이 돼요? 다 디귿으로 발음이 되는 것. 자, 이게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아랫부분에 있는 부분에, 자, 부엌의 억, 그 다음에 박할 때 그 기역, 그 다음에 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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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 똑같지만, 자, 이 경우에 발음은 다 동일하게 나죠. 자, 그래서 각각, 자, 이때 기역으로 발음이 되거나, 그 다음에 이렇게 디귿으로 발음이 되거나, 아니면 비읍으로 발음이 될 겁니다. 자, 이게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음화 들어갑니다. 자, 이 비음이라는 것은 콧소리를 이야기하는데, 자, 우리가 니은, 미음, 이음, 이 소리들을 우리는 뭐란다? 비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 각각의 소리인 이 기역, 디귿, 비읍이 자, 음절의 첫 소리가 그 다음에 오는 음절 첫 소리가 자, 니은, 미음 등으로 시작을 하게 되면 그 앞에 있던 기역, 디귿, 비읍이 뭐로 바뀐다? 자, 기역은 이응으로 바뀌게 되고요. 자, 그 다음 디귿은 니은으로, 그 다음 비읍은 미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음, 비음화, 콧소리 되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왼쪽 부분에 보시면 자, 이 리을이 비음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요. 자, 종로인 경우에 자, 종하고 로를 지웠더니 오까지 지워질 수 있는데 결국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었죠. 자, 함양인 경우도 지워볼까요? 자, 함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같이 지울 수 있고, 자, 양을 지울 수 있네요. 자, 그렇다면 자, 이 경우도 자, 여기 있는 리을이 뭘로 바뀌었어요? 니은으로 바뀌었죠? 자, 이렇게. 이 경우, 그 다음 백로인 경우는 지금 양쪽이 다 바뀌게 되는데, 자, 그래서 자, 이 백로 이 경우는 기역도 이응으로 바뀌었고, 리, 아, 기역이, 아, 이렇게 바꿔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래서 요번에는 거꾸로, 거꾸로 지금 니은 때문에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자, 이런 걸 우리는 지금 비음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보통 같은 경우는 기역, 디귿, 비읍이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있지만, 자, 이것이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백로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리을은 니은으로 바뀌었으니까 두 개가 다 바뀌었네요. 자, 그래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다. 그래서 자, 이런 백로 같은 경우 이런 걸 우리는 상호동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서 자, 국물. 자, 이것도 똑같이 지금 자, 비음화 이해가 되겠는데요. 자, 지우다 보면 지금 이렇게 구, 구, 그 다음 물, 물까지 지웠으니까 자, 결국 기역이 뭐로 바뀐 거야? 이렇게 이응으로 바뀌었죠. 자, 그 다음에 디귿이 그 다음에 니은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비읍이 이렇게 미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 다 비음화가 일어난 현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음화 들어갑니다. 니은이 유음, 리을 앞이나 뒤에 올 때 리을로 바뀌는 현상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자, 리을로 바뀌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유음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예문 밑에 보시면 자, 똑같이 지워볼게요. 자, 처 지웠고, 자, 리 다 지웠단 말이야. 자, 그러면 니은이 이렇게 리을로 바뀐 게 보이겠죠? 자, 오른쪽에서 칼날인 경우는 얘를 앞에 있는 지금 리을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뒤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리을이 앞이나 뒤에 있을 때, 자, 거기에 따라 니은이 리을로 바뀌게 되면, 자, 이것을 우리는 유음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구개음화 들어갑니다. 자, 끝소리가 지금 디귿, 티읕인 형태소가 모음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되는 형식 형태소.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할 거는 바로 이 형식 형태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조사, 체언 뒤에 붙는 조사나 용언의 어간 뒤에 붙는 어미 또는 어근 뒤에 붙는 접사들 있죠. 파생어 만들 때. 자, 이 경우에 자, 이런 형식 형태소가 오게 되면 자, 이때 디귿은 뭐로 바뀌고요? 자, 디귿이 지읒으로, 그다음 티읕은 치읒으로 바뀌게 되는데, 자, 이러한 현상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자, 이걸 구개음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문에 보시면 자, 구지의 경우, 자, 이것도 똑같이 구 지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를 지울 수 있네요. 자, 이때 주의할 것, 여기 있는 이 이응은 이건 소리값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음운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결국 디귿이 뭐로 바뀐 거야? 자, 결국 디귿이 이렇게 지읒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게 구개음화. 자, 같이의 경우에 티읕이 치읒으로 바뀌었고요. 자, 한 가지 더 주, 주의할 것. 여러분들 이렇게 이중모음이 왔을 때 이걸 찾아내셔야 되는데, 자, 붙여 같은 경우 할 때 여는, 자, 이때 여, 이 플러스 어의 형태. 그러니까 반모음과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반모음인 이와 그 다음에 단모음인 어가 결합을 해서 여를 만든단 말이죠. 자, 이런 경우에 우리 이가 숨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경우도 발음을 할 때 붙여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자, 이때, 자, 티읕이, 자, 티읕이 결국 뭐로 바뀐 거예요? 치읒으로 바뀌었으니까 이것도 구개음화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자, 된소리 대기 넘어갈게요. 자, 여기는 암기할 게 좀 몇 가지 있는데, 자, 예사소리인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이 앞에 오는 소리의 영향을 받아서 각각 된소리, 쌍기역, 쌍디귿, 이렇게 해서 쌍지읒까지 이렇게 바뀌게 되는 현상을 우리는 뭐라 한다? 자, 이걸 우리는 된소리 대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 유형에는 지금 네 가지 유형이 있네요. 자, 먼저 음절의 끝소리가 뭐가 왔을 때, 자, 기역, 디귿, 비읍이 오고 뒤에 똑같은 안울림 예사소리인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이 왔을 때, 자, 이 뒤에 있는 이 소리, 소리들이 뭐로 바뀐다? 여기 된소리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된소리 유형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자, 용언이라고 했으니까, 자, 동사나 형용사, 자, 이 경우에 어간의 끝소리 니은, 미음 뒤에서, 자, 우리 이를 신다 이렇게 할 때 신, 니은으로 끝났잖아요. 자, 요 경우에 뒤에, 자, 기역, 디귿, 시옷, 지읒이 오게 되면 된소리로 바뀌게 됩니다. 자, 예문 하나 써놓을게요. 자, 신발을 신다 할 때 이렇게 써놓고 나서, 자, 발음을 할 때는 어떻게 발음이 돼요? 신다 이렇게 발음이 될 겁니다. 자, 이때, 자, 용언, 동사니까 용언 맞네요. 여기 신다, 니은, 받침이 왔고, 자, 뒤에 안울림 예사소리 디귿이 왔어요. 자, 이때 디귿이 이렇게 쌍디귿으로 바뀌는 것들. 자, 이게 거기 예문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또 세 번째는요. 한자어에서 리을 받침 뒤에 뒤에 디귿, 시옷, 지읒이 오면, 자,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 된소리로 바뀌게 돼요. 자, 예문 하나 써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자, 갈등이란 단어를 보시면 자, 치깔자에다가 등나무 등자를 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한자어네요. 자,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 갈, 등. 자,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경우. 아, 그 아래 부분에 지금 예문이 따로 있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관형사형 어미 리을 뒤에 오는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옷도 된소리로 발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거기 예문 아래 하나하나씩 예문이 있습니다. 국밥은 자, 뭐가 왔고요? 자, 기역 받침 뒤에 안울림 인사소리 비읍이 왔단 말이야. 얘가 지금 된소리로 바뀐 경우고, 자, 신다 이 경우는 용언의 어간 니은, 그 받침 뒤에서 기역이 왔기 때문에 신고. 자, 갈등인 경우 아까 조금 전에 했던 예문이고요. 자, 먹다에다가 여기도 뭘 썼어? 자, 관형사형 어미 을을 붙였네요. 자, 이런 경우에 뒤에 있는 의존명사 것, 이것이 어떻게 됐어? 것 이렇게 발음이 됐단 말이야. 자, 이렇게 각각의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음동화가 하나 더 있는데, 자, 후설 모음인 아, 어, 오, 우가, 자, 이거는 혀의 뒷부분에서 소리가 난단 말이야. 자, 이런 소리가, 자, 전설 모음인 이 모음의 영향을 받아서 각각 이것이 아는 에로, 그 다음에 어는 에로, 그 다음에 오는 외, 그 다음에 우는 위의 형태로 발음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우리는 이모음 역행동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런 경우는 지금 아랫부분에 있는 냄비나 멋쟁이나 그 다음에 불을 댕기다, 불을 붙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런 경우 이것은 표준어가 되지만 나머지 이모음 역행동화들은 뭐가 된다? 이건 표준 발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아기 할 때, 자, 여기는 이모음의 영, 영향을 받아서 앞에 있는 아가 뭐로 바뀌어요? 에로 바뀌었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어미였는데, 자, 여기도 이모음의 영향으로 앞에 있던 어가 뭐로 바뀌었어? 이렇게 에로 바뀌었습니다. 자, 마, 마찬가지로 고기가 괴기가 돼서 외, 죽이다가 죽이다 이렇게 바뀌었다면 이 모음의 영향을 받은, 자, 이 모음 역행동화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탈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팻말을 봤더니, 자, 여기서 발지가 아니라 이건 발음을 할 때 어떻게 발음한다? 밟지 마시오 이렇게 발음이 될 겁니다. 자, 이 경우에 이런 걸 우리는 뭐라 한다? 자음군 단순하다. 자음군이라고 했으니까, 자, 아래 받침에 지금 리을 비읍처럼 두 개의 음운이 왔단 말이야. 자, 이런 걸 우린 자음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 중에서 하나만 발음이 되고 하나는 발음이 되지 못해요. 자, 이런 경우 우리는 자음군 단순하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아래 보시면, 자, 음절 끝에 자음이 두 개 연결된 자음군이 오면 두 개의 자음 가운데 하나만, 하나가 탈락을 하고 하나만 발음이 된다고 그랬어요. 자, 여기서 그 정의에도 보면 알겠지만, 자음군 단순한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그럼? 탈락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삼이란 단어를 보시면, 자, 이때는 앞에 있는 뭐가 리을이 이렇게 탈락을 했네요. 자, 막다의 경우도 앞에 있는 리을이 탈락했고, 자, 읍다도 리을이 먼저 탈락을 하고, 자, 피읍은 또 뭐로 바뀌었어? 비읍으로 바뀌었으니까 얘는 이제 음절의 끝소리 규칙도 위반했다고 보셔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넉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앞에 게 발음이 되고, 자, 뒤에 있는 시옷이 탈락. 자, 갑도 마찬가지 뒤에 있는 시옷 탈락, 할다 요거는 티읕이 이렇게 탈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무조건 앞에 있는 게 탈락하는 게 아니라 어떤 경우는 앞에 있는 게 탈락할 수도 있지만 뒤에 있는 자음이 탈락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리을 탈락입니다. 용언이 활용을 할 때, 그러니까 용언, 동사나 형용사가 이 활용을 한다는 것은, 자, 어간 뒤에 뭐가 결합하는 거예요? 자, 어간 뒤에 이렇게 어미가 결합을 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고, 자, 이걸 활용이라고 하는데, 이때 어간의 끝소리가 리을이 몇몇 어미 앞에서 탈락을 합니다. 이때 몇몇 어미는, 자, 니은 받침, 니은이 오거나 또는 시옷, 비읍 또는 모음이 왔을 때, 자, 이런 경우에 리을이 탈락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예문에 보시면 알는, 알다에다가 는을 결합했더니 아는이 됐네요. 자, 이 경우에 지금 니은, 니은 자음이 오고, 자, 이럴 때 앞에 있는 리을이 어떻게 한다? 이거 탈락을 했습니다. 자, 둥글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죠. 자, 이때 관형사형어미 니은이 붙다 보니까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리을이 탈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탈락을 찾을 때는 이 동사 형용사에서 그 용언, 동사, 그 기본형을 반드시 찾아놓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잘 안 보입니다, 이거는. 자, 히읗 탈락합니다. 용언이 활용을 할 때 어간 끝소리인 히읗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나 접사 앞에서 탈락하는 현상을 우리 히읗 탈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 경우에 지금 어떻게, 자, 발음을 하면 조, 자, 좋은 애 히읗이 없어졌고요. 여기도 히읗, 끓이다 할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히읗이 탈락을 했네요. 자, 히읗 탈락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왼쪽에 자, 합성어나 파생어가 형성되면서 리을이 탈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우리가 말과 소, 자, 이때 이 합성어네요. 자, 이때 리을이 탈락을 했고, 자, 바늘질이 이렇게 해서 바늘, 예, 리을이 지금 탈락을 했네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전부 다 리을 탈락했다 집어넣으시면 되겠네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자, 요번에 으 탈락이 있는데, 용언이 활용을 할 때 모음 으로 끝나는 어간이 모음 아, 어로 시작하는 어미 앞에서 탈락하는 현상을 우리는 으 탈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으라는 모음이 아, 어라는 모음을 만났을 때 이 두 개가 같이 발음 안 되는 게 되게 부자연스럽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의가 탈락하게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당연히 기본형을 찾으셔야 될 겁니다. 자, 크다에서 의, 이게 어가 결합을 하면서 의가 탈락했고요. 담그다도 마찬가지네요. 자, 이때 그의 의가 탈락을 해서 자, 여기서 의 탈락이 일어났습니다. 자, 오른쪽을 보시면 자, 우리가 지금 가다와 그 다음에 차다 같은 경우에 아서나 그 다음에 아도 같은 이게 결합할 때도 이 동음 탈락이에요. 같은 음운이 지금 연달아 발음하기가 지금 어렵다 보니까 자, 이 경우에 지금 어떻게 앞에 있는 아의 가다의 아, 그 다음에 차다의 아가 탈락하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 동음 탈락 중에서 모음 탈락이 들어갑니다. 자, 첨가로 넘어갑니다. 자, 첨가라는 것은 지금 손, 입을 이게인데, 자, 발음을 할 때 보면 자, 이때 뭐가 발음을 하면 자, 솜, 그 다음에 니, 글, 자, 요런 형태로 발음이 될 거예요, 지금. 자, 솜입을. 자, 그래서 없었던 니은음이 새롭게 탈, 여기 추가가 됐죠. 자, 그래서 파생어나 합성어에서 자음으로 끝나는 형태소 뒤에 자, 모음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하는 형태소가 오게 되면 자, 그 사이에 뭐가? 바로 이 니은음이 이렇게 첨가가 되는데, 자, 이것을 우리는 뭐라 한다? 니은 첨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때 맨입인 경우에 자, 이때 립. 자, 식용유 할 때도 마찬가지. 자, 니은 추가. 그 다음에 자, 두통약 할 때도 니은이 추가가 됐네요, 지금. 자, 이때 자, 여기는 유나 그 다음에 야는 지금 이것도 이중 모음이니까 자, 이중 모음에 뭐가 들어갔어? 자, 반모음 이와 우가 결합을 했죠. 자, 여기도 이 플러스 아가 결합해 야가 됐단 말이야. 자, 각각의 여기 지금 반모음 이가 이렇게 숨어 있었어요, 지금. 자, 이런 경우도 자, 뭐가 니은음이 첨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사이소리 현상이라는 게 따로 있는데, 자, 두 개의 형태소 또는 단어가 합쳐져서 합성어가 될 때, 자, 합성어의 조건은 뭐야? 어근에 그 다음에 어근. 자, 실질적 의미를 가진 어근에 어근이 결합할 때, 자, 뒤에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변하거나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경우 또는 니은, 니은이 덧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 한다? 자, 이 경우를 우리는 사이소리 현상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그래서 자, 밤길인 경우는 자, 길 이렇게 길이 길로 바뀌었고요. 냇가 할 때 까, 그 다음에 촛불의 뿔 이건데, 자, 이 경우에 받침이 있는, 있으면 이때 앞, 앞에 있는 음운이 지금 받침이 있기 때문에 이걸 쓸 수가 없어요. 앞에 음절에. 자, 그래서 이때는 시옷을 적지 없기 때문에 그냥 바, 발음만 된 소리로 발음을 하고 이 경우는 어떤 별도의 표시는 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자, 아래에 보시면 콧날 간 경우, 자, 코 플러스 날이죠. 자, 이때 발음을 해봤더니 지금 없었던 니은이 이렇게 덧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거 시옷을 이렇게 표기했다가 반영해서 적어주게 됩니다. 자, 그런데 시옷을 반영하다 보니까 받침이 또 우름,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서 시옷이 디귿으로 났다가 다시 이것이 니은으로 또 바뀌게 되겠죠. 비음화도 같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아랫니도 마찬가지네요. 자, 이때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자, 여기 있는 니 하면서 니은이 하나가 좀 덧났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시옷을 적다 보니까 자, 이것이 반영이 돼서 자, 이렇게 디귿으로 바뀌고 니은의 영향을 받아서 다시 뭐가 일어나요? 자, 이렇게 비음화가 또 한 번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건 니은이 하나 첨가된 거야. 두 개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이, 니은이 덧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자, 깻잎인 경우는 깨하고 잎인데, 자, 발음이 돼 보니까 이렇게 니은, 니은이 두 개가 덧났고요. 자, 베갯잎도 마찬가지죠. 베갯잎에 니은, 니은 이렇게 두 개가 덧났습니다. 자, 위에 있는 아랫니와 다른 점은, 자, 여기에서 이 경우는 지금 시옷, 지금 하나가 지금 시옷이 반영이 되면서 니은이 하나가 덧난 경우가 되는 거고요. 위에는 자, 아래에 있는 깻잎이나 베갯잎은 자, 니은이 두 개가 덧났다 이렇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차이가 납니다. 두 개 구분을 하셔야 돼요, 지금. 자, 아래로 내려가서 마지막 축약이 나왔네요. 자, 보면 엄마 생일 축하해요 할 때, 자, 보니까 여기 축하라는 단어를 써놨는데, 자, 이거 발음대로 그냥 옮겨놨죠? 자, 그래서 예사소리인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히읗과 만나게 되면, 자, 이때 이것이 거센 소리인, 자, 키읔, 키읔, 그 다음에 피읖, 치읒, 자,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이걸 우리는 거센 소리 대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아랫부분의 예문에 보시면, 자, 놓고에서, 자, 히읗과 기역이 결합해서 키읔이 되고, 자, 히읗과 디귿이 티읕, 히읗, 비읍과 히읗이 피읍, 자, 지읒과 히읗이 치읒의 형태로 바뀌었네요, 지금. 자, 이때 이 탈락과 다르게 이 축약이라는 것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두 개의 소리값이 다 남아있는 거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기역과 히읗이 합쳐서 키읔이 될 때 기역의 소리값도 남아있어야 되고 시읒의 소리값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자, 이것은 축약. 자, 왼쪽에 보시면 자, 편안케와 가타부타라는 단어가 있는데 편안하게를 발음할 때 히읗과 그 다음에 뭐가 만나서 기역이 만나서 이렇게 키읔으로 발음되어 편안케로 발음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가타부타인데, 자, 이거 종전의 한글 맞춤법 통일안에서는 가, 히읗, 다, 그 다음에 또 부, 히읗, 다 이렇게 원칙으로 하고, 자, 이걸 갖다, 붙다 요 형태로 썼었는데, 자, 이것을 버리고 지금 어떻게? 자, 천구백팔십팔 년 맞춤법 통일안이 지금 다시 개정이 되면서, 자, 이때 이걸 같아, 붙아. 자, 이거 하나만 지금 표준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활동 들어가 볼까요? 자, 기역에 있는 물놀이는 지금 어떻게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어. 자, 음운의 변동 아까 어떻게 찾으라고 그랬어? 똑같은 거 일단 지워내라고 그랬죠? 자, 물, 물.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지울 수 있는 건 오, 리을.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오, 리을을 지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를 지웠습니다. 자, 결국 니은이 리을로 바뀐 것밖에 없죠? 자, 그래서 유음화. 자, 앞마당의 경우는 피읍이 일단 뭐로 바뀌고요? 비읍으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먼저 한번 일어나고, 자, 이 비읍은 다시 뒤에 있는 미음 때문에 자, 비음화에 의해서 자, 콧소리 대기가 또 한번 일어나게 되겠죠. 비음화가 또 한번 일어납니다. 자, 옥수수의 경우는 자, 기역 받침 뒤에 있는 시옷이 안 울림 예사소리가 뭐로 바뀐 거야? 된소리로 바뀐 거죠. 자, 그래서 된소리 대기. 자, 그 다음에 먹었다의 경우 이 쌍시옷이 디귿, 음절 끝소리 규칙에 의해서 디귿으로 바뀌고, 자, 디귿, 디귿이 만났네요. 자, 이럴 때 뒤에 있는 안 울림 예사소리는 뭐로 바뀐다? 된소리로 바뀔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된소리가 또 한 번 일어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통 시험 문제 하나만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을 거야. 두 개의 음운 변동이 동시에 일어나는 게 많기 때문에 이걸 다 찾아내셔야 돼요. 결국 이걸 하려면 이 단계 있죠. 먹었다 같은 경우 발음은 분명히 맨 마지막에 있는 먹었다로 발음은 되겠지만, 하지만 이 중간에 있는 엇, 이 디귿이 먼저 바뀐다는 걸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각각 구항은 자, 쌍기역부터 피읍이 어말 또는 자음 앞에서 음절 각각 대표음이 뭐로 바뀌는 거? 기역, 디귿, 비읍으로 바뀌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설명하고 있네요. 자, 십팔 항 규정은 기역, 디귿, 비읍은 자, 니은, 미음 앞에서 각각 이음, 니은, 미음으로 바뀌었으니까 자, 이건 비음화. 자, 그 다음에 니은음이 리을 앞이나 뒤에서 리을로 바뀌었으니까 이 경우는 유음화. 그 반대의 경우는 뭐라고 그랬어요? 비음화라고 그랬죠? 리을이 그 종로처럼 뭐로 바뀌는 경우? 니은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비음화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받침 기역, 디귿, 비읍 뒤에 연결되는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이 된소리로 바뀐다고 했으니까 이건 된소리 대기가 되겠네요. 자, 각각의 예문에 해당되는 물놀이, 앞마당, 옥수수, 먹었다. 이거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하나가 아니라 자, 이 앞마당이랑 그 다음에 여기는 먹었다인 경우는 두 개의 음운 변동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십사 쪽입니다. 자, 하늘을 나르는 한데, 자, 우리가 발음을 하면 날다에다가 관형사형 어미 는을 붙였어요. 자, 리을이 뒤에 니은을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탈락이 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자, 이 경우에 지금 리을이 탈락하고 자, 여기서 나는 이렇게 발음이 될 겁니다. 자, 리을 탈락. 자, 잠거라는 말을 써놨는데, 자, 이것도 잘못된 발음이죠?
자, 이렇게 해서 잠그다가 기본형이니까 이때 여기다 으와 아가 결합을 했어요. 자, 의도 마찬가지 뒤에 모음이 오게 되면 탈락이 일어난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잠가 이렇게 발음하는 게 옳은 발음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뒷부분에서 가나에서 잘못된 표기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각각 나른이 나는이 돼서 리을 탈락, 잠거가 잠가, 의 탈락이 일어났어요. 자, 이번에 내려가시면, 자, 여기서 희한하네라고 지금 써놨는데, 자, 이것도 어떻게 아니 아니라 뭐예요? 한입니다. 한. 자, 발음을 할 때는 발음은 안 되지만, 자, 표기를 할 때는 희한하다 이거 써야 되겠죠. 시옷 탈락이 일어날 환경이 아닌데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발음을 했다는 것. 자, 아무튼 같은 경우 거센 소리 대기가 일어, 일어난 것이 아닌데, 자, 그렇게 생각해서 하나의 음운을 두 개의 음운으로 지금 쪼개놔 버렸어요. 이것도 잘못된 거죠. 튼 이렇게 그냥 써야 됩니다. 자, 삼 번에 봤더니, 자, 각각의 발음에서, 자, 여기서 이제 합성어나 이거 파생어 같은 게 사이소리 현상 이런 걸 잘 좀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될 부분인데, 자, 새벽 일 할 때, 자, 니은이 하나가 어떻게 됐어요? 첨가가 됐고, 이 니은 때문에 뒤에 있는 앞에 있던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어 버렸네요. 자, 그래서 니은 첨가와 비음화 이 두 개가 같이 일어났고, 자, 길가의 경우는, 자, 이거는 된소리 대기라고 보면 안 되고, 물어봐라. 자, 이걸 사이소리에다 집어넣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바꿔놓으세요, 이거는. 길 플러스 가가 까가 되었는데, 자, 이 경우는 길, 이것도 어근이 되고 가도 어근이 되기 때문에, 자, 이건 합성어에서 일어난 사이소리 현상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열여섯. 자, 이 경우에 니은음이 하나 첨가를 했죠. 자, 니은이 다시 리을로 바뀌게 되고, 자, 마지막 부분에 이 디귿이, 디귿, 여기 있는 시옷이 디귿으로 바뀌었단 말이야. 이게 음절의 끝소리 규칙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 순서가 지금 뒤바뀌어 있습니다. 이것도 니은 첨가가 먼저 일어나고 니은이 리을로 바뀌는 유음화가 일어난 다음에 마지막 섰, 여기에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마지막으로 일어납니다. 이 순서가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가시면, 자, 각각의 겹받침의 발음을 지금 써놨는데, 자, 산기슭 할 때, 자, 이 경우에 지금 뭐가 일어났고요? 자, 여기 있는 산하고 기슭이 이렇게 어근에 어근이 결합하면서 끼로 바뀌었죠? 자, 사이소리가 일어났고, 자, 그 다음에 리을이 지금 뭘로 바뀌었어요? 리을 기역이 지금 겹자음이 있었는데, 이 중에 하나가 지금 빠졌으니까 얘는 뭐로 바뀌었어? 또 자음군 단순화도 한 번 또 일어났네요.
자, 그 다음에 산기슭의 요때 같은 경우, 자, 요건 지금 자, 끼에 자, 사이소리가 한번 일어났고요. 자, 요 경우는 지금 자음군 단순화가 안 일어났어요. 왜? 뒤에 지금 모음으로 시작하는 지금 애가 왔기 때문에 자, 요 경우에는 그냥 연음만 됐습니다. 리을, 기역을 하나씩 나눠 가졌기 때문에 자, 이것은 자음군 단순화로 보시면 안 돼요. 그냥 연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닭, 리을 하나가 탈락을 했으니까 자음군 단순화, 달기. 자, 여기서는 연음이 일어났기 때문에 밑에 있는 뒤에 있는 달굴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경우는 음운의 변동이라고 보지 않아요. 연음은 그냥 발음을 옮겨서 발음했을 뿐이기 때문에 자, 이것을 우리 음운의 변동 이렇게 보지 않습니다. 자, 오 번에서 자, 우리가 어떤 음운의 변동 현상, 같이 이런 단어가 있는데, 자, 이것은 지금 자, 티읕이 뭐로 바뀌었어요? 이 모음을 만나서 자, 이것이 치읓으로 바뀌었네요. 바로 이것, 이 구개음화가 일어난 거죠. 자, 구개음화 현상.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자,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음운의 체계부터 음운의 변동 여기까지 내용 지금 정리가 다 됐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